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침 뉴스입니다. 제주 골프 관광이 새로운 선택을 했습니다. 이용객이 줄자 가격을 더 낮추는 대신 골프장들이 예약과 운영 방식을 함께 묶는 실험에 나섰습니다. 회원제와 대중제가 섞여 있고 날씨 변수까지 큰 제주 골프 시장의 변화에 촉각이 쏠리고 있습니다. 김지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주말 아침 한 대중제 골프장입니다. 클럽하우스에서 예약을 확인하고 티오프를 앞둔 카트들이 차례로 움직입니다. 필드 위 풍경은 평소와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주 골프 관광은 지금 운영 방식을 바꾸는 실험에 들어갔습니다. 제주에는 회원제와 대중제 골프장이 혼재돼 있고 가격과 이용 방식도 제각각입니다. 여기에 날씨 변수까지 겹쳐 예약 취소와 노쇼가 반복돼 왔습니다. 이런 구조 속에 대중제 골프장 일곱 곳이 먼저 손을 잡았습니다. 골프장 간 예약망을 공유해 한 곳에서 일정이 깨져도 취소 대신 다른 골프장으로 이어주는 방식입니다.
육지 같은 경우는 이제 노캐디도 많이 생기고 있고 가격도 조금씩 저렴해지고 있는데 굳이 제주도까지 가야 되나라는 의식이 있는데, 이런 골프장끼리 얼라이언스가 있으면 고객 입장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요. 또 이런 얼라이언스를 통해서 가격에 대한 보상도 어느 정도 나중에 추후 이루어지지 않을까.
골프장 측은 이번 시도를 불황을 넘기기 위한 임시 대응이 아니라 운영 구조를 바꾸는 전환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비용이 높다, 그리고 이제 이 계절에 대한 음, 이변이 많다, 이런 경우들을 동서쪽에서 같이 운영하는 골프장들끼리 예약을 쉐어하는 거기 때문에 좀 더 활성화될 수 있고 기회를 더 많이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제주의 대중제 골프장이 이십여 곳 있는 점을 감안하면 아직 시작 단계입니다. 회원제 골프장까지 포함하면 가격 수준과 시간대 운영, 이용 기준을 놓고 추가 협의가 필요합니다. 더 많이 끌어들이는 관광에서 실패를 줄이고 만족도를 높이는 관광으로 얼마나 싸게 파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운영하느냐를 다시 묻고 나선 제주 골프 관광이 어떤 성공 모델을 제시할지 주목됩니다. JIBS 김지훈입니다.
K컬처 열풍 속에서 외국인 관광 흐름이 제주로 눈에 띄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문화관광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제주를 찾은 외국인 관광객 방문율은 올해 일 분기 팔 점 구 퍼센트에서 삼 분기 십 점 오 퍼센트까지 꾸준히 상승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연간 수치보다 높은 수준입니다. 제주를 배경으로 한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 공개 이후 변화는 더 뚜렷했습니다. 사월부터 외국인 관광객이 급증했고 칠월에는 전년 대비 칠십 퍼센트 넘게 늘었습니다. 항공편 확대도 영향을 줬지만 제주의 풍경과 이야기가 글로벌 시청자에게 각인된 효과가 컸다는 분석입니다.
제주가 국내 최대 해양스포츠 종합대회를 품었습니다. 제주가 이천이십칠 년 열리는 전국 해양스포츠대전 개최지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해양수산부가 주관하는 이 대회는 이천육 년부터 이어져 온 국내 최대 규모의 해양스포츠 행사로 지금까지 누적 삼백십사만 명이 참여했습니다. 제주에서는 요트와 카누, 핀수영, 트라이애슬론 등 정식 종목은 물론 드래곤보트와 바다수영 같은 체험형 종목도 함께 열릴 예정입니다. 대회는 선수 육천 명을 포함해 십만 명 규모의 참여가 예상됩니다. 제주도는 이번 유치를 계기로 해양 레저 인프라를 확장하고 글로벌 해양 레저 허브로 도약을 본격화한다는 계획입니다. 제주시 도심 한복판에서 시간을 겹겹이 쌓아올린 나무 한 그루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제주시는 지난달 시민 제보를 통해 삼무공원에서 수령 약 백 년으로 추정되는 팽나무 연리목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연리목은 두 그루의 팽나무가 오랜 세월 서로를 감싸 안으며 하나로 자라난 형태로 훼손 없이 도심에서 생명을 이어왔다는 점에서 상징성이 큽니다. 제주시는 연리목 발견 이후 주변 환경을 정비하고 시민과 관광객이 가까이에서 감상할 수 있도록 포토존도 함께 조성했습니다. 삼무공원은 이미 미카형 증기기관차로 잘 알려진 공간인데 이번 연리목이 또 하나의 상징으로 자리 잡을지 주목됩니다.
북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공기가 부쩍 차가워졌습니다. 오늘 출근길에는 옷차림을 든든하게 챙기셔야겠는데요. 제주시 아침 기온은 이 도 선으로 올겨울 들어 가장 낮게 출발했고요. 한낮에는 십이 도까지 올라 일교차가 십 도가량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그래도 내일은 다시 평년 수준을 웃돌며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한편 내일 오후부터 모레 오후까지는 비 소식이 들어있는데요. 이번 비는 산지와 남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시작돼 점차 제주 전역으로 확대되겠고 강수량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 예상됩니다. 오늘은 하늘에 구름만 가끔 지나겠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으로 공기질도 깨끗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도 살펴보시죠. 현재 제주는 이 도, 서귀포는 오 도를 보이고 있고요. 한낮에는 서귀포 십사 도, 그 밖의 지역은 십이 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일 도가량 높겠습니다. 현재 남쪽 바깥 먼바다엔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전까지 물결이 최고 삼 점 오 미터까지 일겠고요. 그 밖의 해상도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기상 여건이 좋아서 항공편은 순항하고 있습니다. 비가 그친 뒤 성탄절인 목요일에는 기온이 크게 떨어져 춥겠고요. 흐린 하늘 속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기대하긴 어렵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대기업을 겨냥한 테러 협박이 잇따르며 공권력과 기업 현장이 동시에 흔들렸습니다. 제주 역시 예외는 아니라는 지적입니다. 최근 네이버와 카카오, 삼성전자, 현대그룹 등을 상대로 폭발물 설치와 살해를 예고하는 협박이 이어졌습니다. 모두 허위로 확인됐지만 경찰과 소방, 군 폭발물 처리반까지 투입되며 행정력 낭비와 업무 마비가 발생했습니다. 카카오는 제주 본사까지 대피와 재택근무에 들어갔고 수사당국은 공중협박죄 적용을 검토 중입니다. 작성자가 미성년자여도 형사처벌과 손해배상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제주도 대형 사업장과 공공시설이 많은 만큼 대응체계 점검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제주시가 재활용품을 가져오면 즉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전자저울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내년부터는 종량제 봉투뿐 아니라 교통카드 포인트로도 보상이 이뤄집니다. 제주시는 재활용품 분리배출 편의를 높이기 위해 재활용품 회수보상 전자저울 시스템을 구축하고 내년 일월 일일부터 전면 시행합니다. 총 십사억 원을 들여 재활용 도움센터 백십삼 곳에 전자저울을 설치했으며 재활용품을 배출하면 무게를 자동 측정해 교통카드나 휴대전화 앱으로 포인트가 바로 적립됩니다. 대상 품목은 투명 페트병과 종이팩과 캔과 고철, 폐건전지 등으로 일 킬로그램당 이백사십 원이 지급됩니다. 쓰레기가 쌓이던 분전함이 제주의 대표 얼굴로 바뀌었습니다. 제주시 연동 재원아파트 사거리 일대 분전함에 제주의 이미지를 담은 이미지 사인물이 설치됐습니다. 제주시는 외국인 관광객 유동이 많고 일회용품 쓰레기 문제가 두드러졌던 이 일대 분전함 다섯 곳을 우선 대상으로 정했습니다. 분전함 옆면에는 설문대 항만과 영등할망 등 제주 신화 속 상징을 담았고 상단에는 쓰레기 투기를 막기 위한 지붕형 구조물도 설치했습니다. 제주시는 단속이나 경고 대신 시각적 변화로 행동을 바꾸고 분전함을 버리는 공간에서 보는 공간으로 전환해 나갈 계획입니다. 학생이 직접 고른 스포츠를 정규 수업으로 배우는 일학생 일스포츠 교육 프로그램이 내년부터 본격 추진됩니다. 제주자치도는 내년도 일학생 일스포츠 교육 프로그램 시범 사업에 도내 초중고교 스물일곱 곳이 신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업은 학생이 원하는 종목을 선택해 정규 교육과정 안에서 스포츠 활동을 배우는 방식으로 올해부터 교육발전 특구로 시범 운영돼 왔습니다. 내년에는 선택 종목을 정규 수업에 편성해 일 인당 최소 이십 회 이상 참여하도록 해 교육 효과를 높일 계획입니다. 또 올해 다시 신청할 경우 인센티브를 주고 운용 종목 수와 참여 횟수에 따라 차등 평가해 다양한 스포츠 경험과 지역 연계도 확대할 방침입니다.
이상으로 아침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